200에 200, 가로 세로 2m 2m짜리 평상좌대 지금 요 사이즈. 이 도면 캡처해 놓으셨다가 도면대로 하시면 아주 잘 돼요. 제가 이 도면을 완성하면서 한 꽤 많이 만들었어요. 그걸 이제 결과해서 만들어 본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이 도면 정확해요. 이대로 하시면은 이 규격대로 하시면은 문제될 거 하나도 없어요. 보셨죠? 전체 크기가 2m에 2m. 근데 여기에다가 합판을 올리면은 한 2.1m쯤 돼요. 근데 자기 마음이에요. 정확하게 2m, 2m로 할 건지 아니면은 2.1m 정도로 할 건지 이거는 뭐 자기가 정하면 돼요. 자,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인 도면, 요 도면이에요. 이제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각각 그 모서리 부분이나 아니면 파이프를 연결하는 방법들, 이런 방법들이 지금 이제 도면에 표시가 되고 있죠. 잘 봐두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 위에 지금 이 도면 위에 이제 이 부분들의 합판을 올릴 거잖아요. 합판을 올릴 거라면은 합판을 요렇게 이렇게 자르면 돼요. 지금 1m죠. 100cm. 그러면 100cm 두 개니까 합치면은 200cm, 2m. 옆으로도 옆에는 이제 한 장당 50cm예요. 그러면 4개니까 2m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 하나 더 앞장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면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게 어느 쪽이 득인지 실인지를 판단을 못해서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 확실히 이제 득이라는 거, 이득이라는 답이 나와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는 보면 중간에 이게 뭐냐면은 볼록 나왔는 거 이게 뭐냐면은 이 합판을 밑에서 지지해주는 바가 들어갈 자리예요. 이 합판을 지지해주는 바가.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에는 한 군데마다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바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가운데 부분, 이 가운데 부분이 약해요.
가운데 부분이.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이 약해서 어떻게 했냐면 합판을 두꺼운 걸 쓰다 보니까 합판을 지금 12T짜리를 썼는데 지금까지 합판 중량만 해도 엄청나게 무거워요. 거의 30kg예요. 이 8장을 다 하면은 거의 30kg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도 이제 눈치채셨겠지만은 그러면은 바를 중간에 하나씩 더 넣어주고 바를 중간에 하나씩 더 주고 합판 두께를 낮춰주면 어떻게 되느냐? 중량이 엄청 가벼워져요. 중량이 가벼워지는 대신에 일이 요만큼이 많아져요. 훨씬 더 많이 들어가죠. 바가 이제 훨씬 더. 근데 전체적으로 그 중량 대비 그 일량을 비교를 해보면은 일이 이제 합판은 사실 그 두꺼운 걸 쓰나 얇은 걸 쓰나 합판은 이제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그 단가 차이는 별 차이가 없어요. 지금 12T를 쓰는데 이런 방법으로 해서 8T로 낮춘다면은 중량은 20kg 밑으로 떨어져요. 그러면 중량에서 엄청나게 이득을 보는 거죠. 이해 되셨나요? 그래서 중간에 원래는 이 바가 이렇게만 지나가던 거를 중간에 한 번씩 더 지나가는 걸로 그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지금 이것처럼 원래는 이렇게만 있던 거 띄엄띄엄 있죠. 세 개밖에 없죠. 이렇게. 근데 여기에는 가운데가 하나씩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되면은 합판까지는 설명을 드렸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기둥 아래에 있는 거 판이죠. 기둥 아래 판. 그 판을 120에 120으로 지금까지 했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이 두께, 전체적인 두께가 꽤 넓어져서 가방 폭이 그 지장을 받아요. 가방 폭이. 그래서 다시 어떻게 했느냐, 두께 폭을 100으로 하고 길이를 150으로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120에 120보다 훨씬 더 밑에 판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고, 가방에 담기도 아주 좋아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죠. 여기는 이 좌대는 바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조립이 돼요.
그래서 해체했을 때, 보관할 때나 해체했을 때 부피를 최소한으로 줄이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이 빠져나오는 거, 얘도 빠져나가는 거, 가운데 있는 거 얘가 움직이는 거예요. 가운데 있는 게 얘가 움직이는 거고, 양쪽은 서로 분리가 되는 거, 세 개가 하나 둘 세 개가 분리가 되는 건데 여기에서 이렇게 마주치라는 거. 제가 전에 그 동영상에서 항상 그 조립할 때 딱딱 소리가 날 때까지 넣으라고 하잖아요. 이 부분 부딪히게, 이 부분. 그래야 사이즈 변동이 없으니까 이 부분을 정확하게 부딪히게 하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기둥 하단에 아까 그 판, 이 판을 고정하는 슬리브죠. 조정하는 거, 기둥 높이 조정하는 거. 아래쪽에, 기둥 아래쪽에 높이 조절해주는 이제 볼트인데, 이 볼트가 가장 만들기 사나워요. 특히 이 부분은 눈여겨보십시오. 자, 도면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쉬운 것부터 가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가로바에 연결하는 거, 요 부분, 이 부분을 재단을 할 거예요. 이 부분 하나. 이게 두 가지인데요. 똑같은 재료에서 두 가지를 재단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 하나하고 지금 여기 요 부분 보이죠? 요 부분, 여기서 요거죠. 요거. 요게 길이가 서로 달라요. 규격은 같은데 요거하고 이게 어디에 들어가냐면은 이 부분이죠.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크게 그려 놓은 거예요. 요거 재료 두 개를 재단을 할 거예요. 재단해서 만드는 거. 자, 만들기 전에 재료가 규격이 조금 이상하죠. 이상하게 생겼죠. 이거는 그 시중에서 그냥 판매하는 재료가 아니고 이 재료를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해야 돼요. 금형을 만들어서 프로파일이라고 하죠. 금형을 만들어서 이 재료를 제작을 해 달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금형비도 들어가고 이것도 뭐 한 개만 만들어 주세요 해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고 대량 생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좌대를 하나만 놨을 거 하나만 만든다면은 이렇게 할 거 없이 자재 그냥 평철 같은 거 사서 이렇게 용접해서 이렇게 만들면은 전에 제가 만든 것처럼 그렇게 만들면 되는데, 그러면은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 가공비가. 그래서 대량 생산을 이렇게 주문을 해서 하는 겁니다. 자, 재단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를 위치를 레이저로 딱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그것만 보고 거기에다 맞춰서 자르면 돼요.
자, 긴 거 짧은 거 재단했습니다. 표시되는 거 보이죠? 이렇게 저래 놓으면은 구멍을 뚫을 때 위치가 정확하게 나와요. 이 부분에 나사로 잠글 수 있게, 볼트로 이렇게 잠글 수 있게 나사를 내겠습니다. 자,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요. <laughs> 멋져요. 잘 났어요. 이 부분을 지금 요거하고 요거하고 동그란 거하고 세 개를 같이 붙여야 돼요. 그 동그란 거는 기둥짜리, 옆에 사각, 요거는 연결하는 자리, 얘는 베이스, 이걸 연결을 할 건데, 중요한 거는 각이에요. 각을 잘 잡아줘야 돼요. 각도를 아주 잘 잡아줘야 돼요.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하고 요거 기둥 들어가는 거, 얘는 반대쪽에서 슬리브 이렇게 결합하는 거, 이렇게 결합하는 거. 그리고 얘는 여기에 용접이 돼야 돼요. 긴 거 이거하고 이렇게 용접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 수평도 중요하고, 여기서 일이 90도 각도도 중요해요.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아주 세심하게 살펴가면서 용접을 해야 됩니다. 이놈의 용접은 한번 하면은 다시 수정하기는 어려우니까 처음에 할 때 제대로 잘 해야 됩니다. 먼저 이거를 결합을 해서 이 볼트로 여기가 딱 밀착이 되도록 잠궈줘야 되겠습니다. 잠궈주면은, 자, 여기서 이제 각도, 여기서 이 90도 각도를 보기가 편해지겠죠. 딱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각자를 대고 각을 딱 맞춰주고요. 각을 딱 맞춰주고 수평 맞춰주고, 하게 가접이 됐으니까 각도 다시 확인하고요. 여기서 각도가 좌대의 전체 각도를 좌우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정말 신경 써야 돼요. 이 부분은. 고요. 자, 일단 용접은 튼튼하게 됐습니다. 자, 됐으면은, 이렇게 됐으면은 이번에는 슬리브를 여기에 용접을 해야 됩니다. 슬리브를 여기에 용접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슬리브를 용접을 할 때 한 가지 주의할 것, 이 볼트 거리가 요 각도보다 바깥쪽으로 나오는 거는 안 좋습니다. 바깥쪽으로 나오면은 아무래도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게 되고, 그렇다고 이쪽으로 너무 붙으면 또 잠그는 데 사납겠죠. 그래서 최대한 바깥쪽으로 벌어지게 하는데 부피가 늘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용접을 하겠습니다.
자, 용접이 이렇게 됐습니다. 최대한 튼튼하게, 최대한 튼튼하게 뺑뺑 돌아서 여기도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최대한 튼튼하게 용접을 했습니다. 좌대 전체의 중량은 요 부분 네 군데에서 다 받아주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무리 튼튼하게 해도 넘침이 없습니다. 좌대 만들면서 요거 네 개만 만들면은 다 됐다고 봐야 돼요. 반 이상, 절반 훨씬 넘게 됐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두 개, 요거 네 개 만드는 게 가장 어렵고 힘들어요. 비용도 많이 들고. 이제 요거 네 개 만들었으니까 이거 네 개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은 기본 골조가 조립이 돼요. 이건 네 개만 만들면은. 이해되시죠? 요거는 자, 종류가 똑같은 게 두 종류예요. 요렇게 생긴 거 하나. 여기서 보면은 똑같죠? 여기서 보면은 요거 두 개가 똑같죠? 여기서 보면은. 근데 틀려요. 이렇게 놓고 보고 틀리죠? 이게 그 한돌의 특허이면서 기술이에요. 이게 이제 나중에 조립할 때 보면은 왜 이렇게 해야만 되는 건지. 네 개를 다 요렇게만 만들면은 돼요. 이렇게 만들어도 돼요. 근데 엄청 힘들어져요. 나중에. 한 10배는 힘들어져요. 근데 요게 딱 들어가는 순간에 10배가 편해집니다. 요렇게 딱 들어가는 순간에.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계속 해보겠습니다.